연기도 냄새도 간접 흡연도 없는 담배, 진이다. 현재 미국 Z세대를 강타하고 있는 이 잇몸 담배는 작은 파우치 열다섯 개가 통 안에 담겨있는 모양으로 네모난 꽉에 담겨있는 일반 담배를 생각하면 조금 특이한 모습인데, 순수 니코틴이 정제되어 있는 파우치를 잇몸이나 뺨 안쪽에 넣으면 이십 분에서 한 시간에 걸쳐 니코틴이 몸에 흡수되는 방식이라고. 일할 때, 운동할 때, 공부할 때도 사용할 수 있고 보통 담배보다 가격까지 저렴하다 보니 현재 미국에서는 진플루언서까지 등장할 정도로 엄청난 진 열풍이라는데, 하지만 어쨌든 담배가 유행하는 것이다 보니 이에 대한 논쟁 역시 끊이지 않고 있다. 일단 유해성이 제대로 증명되지 않았고 십 대 청소년 흡연을 부추길 수 있다는 것 때문인데, 뭐 사실 불을 붙이지 않으니 폐암 확률은 적을지 모르나 잇몸과 윗입술 사이에 꽂아서 사용하기 때문에 구강암 발생률이 네 배 정도 높을 수 있다고. 그럼에도 한국 상륙이 곧 머지 않았다고 하는데, 말도 많고 탈도 많지만 의외로 반응은 호의적인 편. 잇몸 담배, 십 대 청소년들에게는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까?